안녕하세요. 이번에 다이소에서 빈티지 시리즈들로 다양하게 제품들이 나왔더라고요. 빈티지 시리즈들을 왕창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같이 열어보고 한번 다꾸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haul 시작해볼게요. 이번에 나온 키스컷들 마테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빈티지 무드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 반짝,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는 반짝반짝한 다리랑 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빈티지 무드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 펜화, 이런 빈티지한 장식품들 오브젝트가 들어있는 마테이고 요렇게가 한 패턴입니다. 얘는 빈티지 무드 마스킹 테이프 오브제, 두꺼운 프레임부터 보면 이런 하나씩 잘라 쓰기 좋은 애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한 패턴인 것 같아요. 이것도 오브젝트 그런 제품이고 여기까지가 한 패턴인가 봅니다. 이렇게 액자 프레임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스킹 테이프고요. 이렇게 삼 종이 한 세트로 판매하고 있었어요. 다이소에서 예전에 이형지북을 판매했었는데 요즘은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그때 구매를 못해가지고 다시 판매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기대합니다. <laughs> 이렇게 빈티지 레이스 이 종이 있고요. 그리고 빈티지 꽃 이렇게 삼 종이 있었습니다. 일단 이런 레이스 같은 거나 이런 패턴은 무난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빈티지 자연 요 마테가 있었어요. 이제 얘네 둘은 패턴이고 요 가운데는 약간 배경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구매를 해봤는데 특히 얘는 금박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빈티지 체크는 이렇게 사 종이 들어있거든요. 되게 무난한 체크랑 그리고 요런 가죽 패턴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골라봤습니다. 빈티지 금박 우표 스티커가 나왔어요. 요거는 다섯 개 디자인이 들어있다고 하네요. 모두 다른 디자인. 같은 일러스트의 색상이랑 글자만 다른 이런 것도 들어있습니다.
예, 금박도 들어가 있어요. 디테일 괜찮은데? 칼선도 잘 나 있습니다. 가을에 쓰기 좋을 것 같은 그런 우표 스티커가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라벨 스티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라벨 스티커를 사봤는데 제가 이게 있는 줄 모르고 하나를 더 샀나 봐요. 그래서 요거 뒤에 다른 디자인이 들어있는 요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두 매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라벨 뜯어쓰기 좋은 브라운 컬러랑 요거는 그린 컬러로 다꾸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두 가지 다꾸를 해도 괜찮을 것 같죠? 동물 스티커가 또 있는 거예요. 금박. 그래서 요것도 구매를 했었는데 요 한 가지 디자인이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을 다꾸 할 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귀여워요. 요게 빈티지 금박 스티커가 감성 환상, 네메입 동일한 디자인이 네 장씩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 두 가지로 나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되게 해리포터 느낌도 많이 나고요. 진짜 감성으로 쓰기 딱 좋은 그런 금박 스티커고요. 이렇게 바다 그리고 우주 이런 컨셉으로 쓰기 좋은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런 금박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디자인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요건 안 사고 요거만 샀어요. 그래서 요렇게 금박이 들어가 있고 플라워가 메인으로 된 다꾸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빈티지 드라이 플라워 제품들인데 그린 컬러의 풀잎들이 있습니다. 예쁘죠? 이런 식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린 컬러로 다꾸할 때 쓰기 좋을 것 같고요. 크림 같은 경우는 이 친구, 이런 목화, 이런 은방울꽃이 있습니다. 퍼플 컬러, 이런 라벤더 플라워들이 있고요. 예쁘죠? 그리고 핑크 컬러로 이런 장미도 있습니다. 이게 되게 다양한데 저는 이제 그중에 마음에 드는 이런 컬러로 구매를 해봤어요. 레드 장미도 있더라고요. 근데 전 핑크 장미가 더 좋아서 이 친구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스탬프 스티커, 실링 왁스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핑크 컬러랑 그리고 그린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열여덟 개의 스티커가 들어있고요.
접착력도 괜찮고 좋네요. 봉투 포장이나 다이어리에 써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선물할 때 많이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다꾸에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예전 빈티지 실링 스티커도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만져보면 약간 고무 재질로 된 그런 스티커고요. 이게 진한 컬러랑 파스텔 컬러 두 가지가 있었는데 얘는 거의 다 써버렸네요. 제가 선물할 때 이거 많이 사용해가지고 보시면 A타입, B타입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고 이게 파스텔 컬러, 이게 진한 컬러였습니다. 빈티지 무드 화지 스티커북이에요. 이건 베이지, 그리고 레드, 이거는 wood, brown, blue, and white, 그리고 얘 진짜 베이지 and white. 이런 일러스트가 반복이 됩니다. 네 번의 반복이 있어요. 이렇게 쫙쫙 잘 펴지고요. 칼선도 꽤나 잘 들어가 있어요. 뒤에가 살짝 비치는 이런 화지 재질입니다. 좋은데요? 타자기 모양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겉에 테두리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빈티지한 다꾸랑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알파벳을 요 블랙 컬러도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같은 디자인으로 네 장이 들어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꾸에 활용하면 되나봐요. 얘도 나중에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틴 케이스 스티커 세트를 구매해봤습니다. 얘는 오브젝트랑 프레임이 다 들어있다고 해요. 이런 틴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양각 디자인이네요. 안쪽은 이렇게 실버고요. 이런 건 떼어내고 사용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스티커는 뭔가 이런 과일나무랑 꽃이랑 나비랑 그리고 새랑 그리고 액자, 버섯이랑 여기도 또 액자, 그리고 이런 액자나 택, 프레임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소나무도 있네요. 이렇게 지난번에 나왔던 틴 케이스인데 이번에 나온 틴 케이스랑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나무 집게, 얘도 집게, 그리고 시계, 책이랑 또 책이고 얘는 저기 타자기, 전화기, 집게 요런 오브젝트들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딱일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는데 이번에 요런 친구가 또 나왔다는 거. 요거를 구매했어요. 금박 트레이싱지 조각 스티커입니다. 요거는 반투명 트레이싱지 재질이래요. 여섯 가지 디자인이 있다고 하고요. 전 이게 두 개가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뒤에 디자인을 보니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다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밑에 글씨나 스티커 붙여서 느낌을 낼 수 있는 요런 일러스트, 큐피트, 요런 위에 리본 달린 디자인, 얘는 장미인 것 같죠? 그리고 이것도 리본 있는 원형 디자인. 예쁘다. 다섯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 금박이 진짜 예쁘다. 이런 뭔가 그릇 같은 액자? 그런 느낌이에요. 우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요 위에 그냥 요 사이즈만 맞으면 딱 붙였을 때 뭔가 엄청 예쁜 실이 될 것 같아요. 뭔가 금박이 반짝반짝 너무 예뻐서 고급진 느낌이 들어요. 얘는 금박으로만 되어 있는 데 비해서 얘는 금박에 이제 브라운 컬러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넣어주려고요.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 이게 빈티지 롤 스티커인데 팔십 매가 들어있대요. 디자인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래서 두 개를 다 구매해봤습니다. 여기까지가 하나네. 그래서 티켓 스크랩하고 이럴 때 같이 쓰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해봤고요. 보딩 패스, train ticket, 뭐 뮤지엄 요렇게 디자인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좀 더 현대판이고 요게 조금 더 중세판이다. 되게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빈티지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문서? 그런 택 디자인이에요. 여기까지가 한 패턴이고요. 요거 그냥 하나 이렇게 떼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습니다. 이제 인물 스티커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실사 버전보다는 캐릭터 버전을 좀 더 좋아해가지고 그걸로 구매를 해봤는데 이제 데일리 라이프 뮤트 시리즈로 두 가지를 구매를 했고요. 이게 두 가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다고 합니다. 둘 다 다르게 나온 시리즈라서 구매를 해봤어요. 정말 감성 다꾸하기 좋은, 가을에 쓰기 좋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데일리하게 쓰기 좋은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이거 하나 구매해봤고요. 이렇게 걸어가는 소녀라던가 이런 디자인들은 무난무난하고, 그죠? 되게 데일리하고 무난하죠? 그래서 쓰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커플들이 있는 그런 스티커인데 유태, 무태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얘는 열여덟 가지 디자인이 두 장씩 서른여섯 개가 들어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이 열여덟 가지가 들어있었어요. 이렇게 두 가지 통이 있었잖아요. 인물 스티커 넣는 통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어가지고. 왜냐면 얘가 조각 스티커라서 이런 통에 넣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인물 스티커도 조각조각 잘라서 여기 넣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이어리가 이게 나왔더라고요. 빈티지 컨셉으로 나온 다이어리인데 엄청 색감도 예쁘고 예쁘죠? 그리고 얘는 열었을 때 처음에 이렇게 일러스트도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양각입니다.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쫙쫙 펴지는 요런 미백색입니다. 요게 백색이고요. 살짝 차이가 보이시죠? 얘도 빈티지로 나온 제품이었거든요. 요거랑 사이즈를 비교해보시면 얘가 에이 파이브고요. 얘는 그거보다 요만큼 사이즈가 작습니다. 이 다이어리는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저는 지난번에 <laughs> 쟁였습니다. 요거 빈티지 배경지가 나왔더라고요. 핑크 타입이랑 브라운 타입 두 개가 동시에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요거는 다섯 가지 디자인이 여섯 개씩 들어있다고 합니다. 핑크부터 보면요. 요런 악보, 그리고 장미, 지도, 꽃 요렇게 디자인이 여섯 장씩 들어있고요. 브라운 같은 경우는 열매, 그리고 또 지도, 편지지, 이런 영자, 글자가 들어가 있는 이런 주제들로 총 삼십 매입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경지 같은 경우는 한 장씩 뜯어서 붙이는 용도로 쓰시더라고요. 저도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트레이싱지 반투명 빈티지 메모지라고 하는데 이게, 이게 얘는 뺄 수 있네. 예쁘다. 이렇게 비치는 재질이에요. 이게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오, 예쁜데? 요거는 영화 필름이에요. 그래서 이 뒤에 장면을 넣고 이렇게 넣으면 이게 딱 마음에 들었고요. 요거는 어떤 풍경, 그런 장면이네요. 빈티지 메모지 이것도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게 A랑 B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두 개를 다 구매해봤습니다. 디자인 네 개가 스물다섯 매씩 들어있대요. 그래서 총 백 매입입니다. 이게 A 타입. 이렇게 네 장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네 장이 들어있습니다. 메모 패드가 있었거든요. 겉에 요런 커버도 있어요. 요런 거를 이렇게 하나씩 접어가지고 똑똑 떼어서 사용하는 요런 제품이 있었거든요. 클립 북마크를 구매해봤습니다. 이렇게 책 위에다가 끼워가지고 이렇게 거는 용도거든요. 이게 시계가 있고 책이었나? 그렇게 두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밖에 없어서 요걸 구매해봤어요. 이렇게 종이 위에 끼우시고요. 얘를 뭐 이렇게 원하는 곳에 이렇게 끼우면 밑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찾을 수 있는 북마크 구매해봤습니다. 짠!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구매한 것들 중에 랜덤으로 구성을 하고 이 다이어리 하나를 추가해서 선물을 한 분께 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구매한 제품이랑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열어봤고요. 이제 다꾸 한번 해볼게요.